효심이네 각자도생 강태민이 이효심에게 입을 맞췄습니다. 이십오일에 방송된 효심이네 각자도생 십팔 회에서는 강태호의 마음을 거절한 이효심에게 기습키스하는 강태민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모았던 돈을 잃고 망연자실한 이효심은 술에 취해 강태호 앞에서 돈 모으느라 서러웠던 일들을 읊조렸습니다. 강태호는 이효심에게 또 벌면 된다며 위로합니다. 감정이 진정된 이효심을 집에 데려다주던 강태호는 나랑 사귀자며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이효심은 회원님과 사귈 수 없다고 단박에 거절했습니다. 다음날 피트니스 센터에서 강태민을 주시하던 최수경은 이효심을 견제했습니다. 청소를 마친 이효심에게 주제 파악을 하라며 잘리고 싶지 않으면 까불지 말라고 모욕을 주는데요. 정말 너무 비호감이네요. 이효심은 트레이너 본분에서 어긋나는 행동을 한 적 없다며 반박했지만 작정하고 공격하는 최수경은 웃기고 있다며 무시합니다. 최수경과 머리채를 잡고 한번 싸우든 모욕을 되돌려주든 하면 시원할 텐데 이효심은 피트니스 센터를 그만둘 수도 없고 그대로 참아야 하니 너무 서러울 것 같네요. 강태민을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괜한 욕을 먹으니 억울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이효도는 세수를 하며 명품 시계를 잠시 수건 위에 두고 놓고 나갑니다. 이를 발견한 이선수는 사채 사무실에 가서 이효심의 빚을 갚아버렸습니다. 밤이 되자 강태호는 이효심에게 거절당하고도 다시 이효심 집 앞을 찾아왔습니다. 강태호는 말리는 이효심을 제쳐두고 벽에 나랑 사귀자라고 낙서하며 나 끈기 있는 놈이다 라고 한 뒤 뒤돌아 가버립니다. 그런 가운데 강태민은 최수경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이번 달 약혼이 진행된다는 사실을 전해들었습니다. 이후 강태민은 크게 착각하고 있는 최수경을 찾아가 결혼할 수 없다며 둘 다 불행해질 테니 결혼만큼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확실하게 선을 긋는 강태민인데요. 원하는 여자가 따로 있다는 뜻이 말하지 않았다면 좋았을 텐데 최수경이 이효심을 더 못살게 굴게 부채질했네요. 하지만 엄마 장숙향만 아니면 주변 정리도 똑부러지게 하고 꽤 멋진 신랑감일 것 같습니다. 최수경과의 감정싸움에 지친 강태민은 이효심을 불러냅니다. 이효심은 왜 연락하고 그러시냐며 퉁명스럽게 대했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강태민은 이효심에게 입을 맞춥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갑작스런 강태민의 행동에 놀란 이효심은 내가 만만해 보이냐며 크게 화를 냅니다. 그렇지 않아도 최수경 앵커에게 억울한 말을 듣고도 참았는데 거부해도 찾아와 키스하니 너무 화가 날 것 같은데요.
강태민이 정말 남자답게 직진하며 감정을 드러내네요. 한편 강태호는 정원에서 마주친 태민에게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묻고 강태민은 강태호에게 선전포고하듯 이효심을 오래전부터 사랑했다고 말합니다. 강태호는 설마 했으나 이효심의 이름을 듣는 순간 표정이 굳어버립니다. 그런 가운데 강진범은 어머니 최명희의 호를 딴 천혜장학재단의 대표직을 강태호에게 맡깁니다. 한편 시계가 없어져 개털이 된 이효도와 달리 강태희의 가게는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이효도는 오늘도 쓰레기 더미를 뒤지며 시계를 찾아 나서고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자 울상이 됩니다. 곧 이효도가 강태희를 다시 찾을 것 같은데요. 강태희는 이효도가 떠나도 아무렇지 않게 오히려 돈을 많이 벌며 더 잘 사는 모습에 이효도가 다시 강태희를 아쉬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효심에게 마음이 가 있는 강태호는 이효심이 돈을 모으느라 못했다는 일들을 떠올리며 옷을 싸서 이효심에게 건넵니다. 최수경 앵커의 말이 신경 쓰이는 효심은 강태호에게 찝쩍거리지 말라며 거부하는데요. 결국 이효심의 반응에 상처받은 강태호는 기죽은 듯 차를 타고 떠나버립니다. 이효심이 눈앞에서 가버리는 강태호를 안타깝게 바라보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강태호에게 마음이 가지만 사는 게 고달픈 이효심은 최수경 앵커의 말대로 피트니스 센터에서 잘리지 않으려면 그야말로 회원들과 얽힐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강태민이 아닌 강태호와 사귄다면 이런 수모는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차라리 장숙향은 강태호가 이효심과 사귄다고 하면 회사 경영에는 관심 없는 상대니 더 잘됐다며 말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강하게 밀어붙이는 강태민과 친구처럼 밀당하는 강태호 두 사람 중 이효심이 누구와 가까워지게 될지 다음화의 전개가 궁금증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